여러분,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강권적이고 주도적인 역사를 보고 있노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 지금 오고 있는 세계가 있다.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된 세계가 있다. 보이는 세계에 현혹되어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의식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많은데, 부인하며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은데, 세상에서 살아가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알지 못하는 이들과 별로 다르지 않게 똑같이 살아갈 때가 많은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열심을 보이시는 걸까? 제가 이번에 사도행전 쭉 읽어나가면서 유난히 눈에 들어왔던 게 뭐냐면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였어요. 죽은 자의 부활을 전했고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이에요. 전통과 계명을 사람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고 종교적인 열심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아주 호되게 질책하셨던 때도 있지만, 이 부활을 배우고 믿었던 이가 이상한 무리를 만난 거예요. 부활을 증언하기 시작하는데 한 사람에게로 수렴이 돼요. 그 사람이 누구냐? 나사렛 예수. 믿어지기는커녕 기가 차는 거예요. 근데 바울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정오에 하늘에서 빛이 쏟아졌어요. 사람들이 다 땅에 엎드려졌어요. 사도 바울에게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늘에서 빛이 쏟아지고 아무것도 분간할 수 없었던 바로 이때, 이 순간은 그가 그때까지 붙들고 있던 종교적인 신념과 열심이 단숨에 무너지는 걸 경험한 거죠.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뵙고 난 다음부터 부활을 앞에 둔 삶, 영원에 있던 오늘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영생에 대한 확신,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전하는 이들, 내 죽기 전에 내 두 눈으로 볼 수 있을까? 요즘 이런 사람이 있을까? 야, 이제 바울 같은 사람이 있을까? 당장 제 자신부터 영원한 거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행복과 편리와 기쁨을 주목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들이 바라는 거 우리도 바라고 남들이 얻는 거 우리도 얻어서 남 부럽지 않게 여유 있게 보이는 세계에서 살아가는 거 너무 좋은 일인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면 우린 도리어 실망하고 말 거예요. 누구에게? 주님께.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만을 바란다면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진짜 불쌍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래서 만유를 회복하실 때, 이 세상에 새로 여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도 부활하게 될 거라는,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 우리는 말씀이 예고한 대로 말씀을 따라 그 기류와 흐름을 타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그 시즌을 만날 거예요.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부활을 소망하며 영원에 있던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을 찾고 계시죠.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시즌을 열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생각지 못한 우리들의 친구가 구원을 얻게 될 거예요.